늦게 카메라를 켰는데 제가 코비드 백신을 맞았거든요. 지금 여기가 저기서 들어와서 줄 서서 텐트로 보이는 것들에서 주사를 맞고 지금 여기는 주사 맞고 15분 동안 대기하는 곳이에요. 혹시나 백신 알러지 리액션이 있다든지 쓰러진다든지 할까봐. 근데 제가 맞은 지 딱 15분이 됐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를 맞았는데 지금 딱 주사 맞은 곳만 팔이 뜨거워지고 약간 부었어요. 근데 백신 맞으면 다 이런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첫째 날은 컨디션에 따라서 속이 안 좋다든지 약간 몸살 기운이 있다든지 하는데 보통 독감 백신도 그런 부작용은 간단하게 있는 거니까 걱정은 안 하고요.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다시 일을 하겠습니다. 저 첫 번째 맞았을 때랑 똑같이 이제 앉아서 15분간 대기를 하는데 오늘도 왼쪽 팔에 맞았는데 이번에 주사를 넣었다 뺄 때 약간 넣었던 대로 그대로 빼는 게 아니고 넣었다가 이렇게 꺾으면서 빼가지고 지금 너무 아파요.